안녕하세요, 리네아님들, 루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네아님들과 함께 알아보려고 하는 것은 코바늘뜨기를 해도 대바늘뜨기를 해도 피해갈 수 없는 게 실을 연결하는 건데요. 실 잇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냥 실을 질끈 묶어버리면 되지 않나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절대 안 된다 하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인 매듭으로 묶으시면 혹시나 당겼을 때 풀어지거나 다 만들고 사용하던 중에 갑자기 풀어져 버리는 경우도 생길 수 있고요. 미연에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매듭 부분에 실꼬리를 남겨놓고 뜨는 부분 뒤쪽에 숨겨주거나 하시는데 그러면 왠지 뒤쪽이 볼록해 보인다거나 매듭이 너무 티나게 만들어져서 작품이 미워지거나 할 수 있는 부분이라 튼튼하고 실의 매듭이 잘 정리될 수 있는 매듭법을 배워볼까 합니다. 실을 묶는 매듭법은 아주 다양합니다. 그만큼 실을 연결 잘 하려고 매듭을 잘 숨기고 싶어서 고민한 결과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번 영상에서 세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매듭법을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두 가지 실을 준비해왔어요. 이 주황색 실이 기존에 뜨던 실이다 생각하시고 하늘색 실이 바꿔줄 새로운 실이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리네아님들께 선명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두 가지 컬러의 실을 준비했지만 뜨던 실을 연결하는 경우는 같은 컬러인 경우가 많으시겠죠. 그래서 헷갈리실 수 있는데 잘 생각하시면서 오른쪽에 있는 게 새로운 실이다 잘 기억하시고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교차로 X 모양으로 교차를 해서 시작을 할 텐데, 이렇게 기존 실이 아래쪽으로 놔주시고 새로 바뀔 실을 위쪽으로 놔주세요. 그래서 실의 꼬리가 위쪽으로 향하게 놔주신 다음에 새로 바뀌는 실로 이렇게 기존 실을 감듯이 이렇게 실꼬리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이 실들을 들어서 매듭 있는 부분을 붙잡고 들어준 다음에 여기 위쪽에 다시 한번 교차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때도 새로 바뀌는 실, 오른쪽에 있는 새로 바뀌는 실이 위쪽으로 오게 하고 주황색 실, 기존에 뜨던 실이 뒤쪽으로 가게 해서 새로 바뀌는 실을 여기 동그라미 안으로 쏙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고리가 양쪽으로 두 개, 이렇게 매듭이 두 개가 만들어졌죠. 이 상태에서 엄지는 실의 꼬리를, 양쪽에 실의 꼬리를 잡으시고 밑에 나머지 손가락들로 몸통에 연결된 실, 여기 밑에 실 잡아주신 다음에 동시에 쫙 당겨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쫙 잡아서 매듭이 작게 이렇게 이렇게 튼튼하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세게, 아무리 세게 당겨도 실이 끊어졌으면 끊어졌지 매듭이 풀어지는 일은 없는 튼튼한 매듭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매듭을 만들면 원래 이렇게 실꼬리들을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숨기잖아요. 그럴 거 없이 끝에 매듭에 가장 바짝 붙여가지고 꼬리들을 과감하게 잘라내셔도 됩니다. 이래도 매듭이 풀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바짝 묶어주시면 실에 꼬리가 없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더 깔끔해 보이는 매듭이 됐죠. 자, 이렇게 만드는 게 제가 소개해드릴 첫 번째 매듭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매듭법을 알아볼 텐데, 이번에도 주황색 실이 기존에 뜨던 실이고요. 하늘색 실이 바꾸어줄 실입니다. 이 실, 새로 바꾸어줄 실로 기존에 뜨던 실 이렇게 감아서 그냥 일반적으로 아시는 그냥 묶는 방법 있잖아요. 이렇게 쓱 묶어줍니다. 새로운 실로 기존 실에 살짝 묶어줍니다. 그리고 기존에 뜨던 실도 새로운 실 여기에다가 똑같이 그냥 다른 거 뭐 물건 묶듯이 그냥 일반적으로 끈 묶듯이 이렇게 묶어주세요. 그럼 양쪽에 서로를 묶었죠. 이 상태에서 긴 실을 쭉 당겨주시면 매듭끼리 이렇게 만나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서로를 쫙쫙 당겨주셔서 모양을 매듭이 작아질 수 있게 쫙쫙 꼬리 부분을 쭉 잡아당기면 아까처럼 이렇게 풀어지는 상태가 되고요. 몸통에 붙어있는 실을 쫙 잡아당기면 튼튼하게, 이것도 역시 세게 잡아당기면 실이 끊어질 수는 있으나 매듭은 풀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 매듭법도 이전에 첫 번째 배웠던 매듭법처럼 매듭 가까이 바짝 잘라도 매듭은 풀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쫙 잡아당겨서 여기도 역시 실꼬리가 없는 튼튼한 매듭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방법을 배워볼게요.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방법과 다르게 두 가닥을 한꺼번에 이렇게 잡아주세요. 실꼬리 두 개를 엄지와 검지 아니면 엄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두 가닥을 같이 붙잡고, 이게 하늘색이 새로 바뀔 실, 주황색이 기존 실이죠. 이 상태로 잡아주시고 새로 바뀔 실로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감듯이 한 바퀴 돌려주시고 실을 붙잡고 있는 두 손가락 사이로 이 실을 가지고 옵니다. 이때 실꼬리보다는 뒤로 들어와서 감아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한번 엄지를 감는데 첫 번째 감았던 이 실보다 더 손톱 끝쪽으로 위쪽으로 한 번 더 감아주세요. 이렇게 감아서 똑같이 손가락 사이로 들어오는데 실꼬리보다는 뒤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번 더 감아줄 텐데 이때는 엄지손가락을 감지 않고 손가락을 붙잡고 있는 사이로 들어갈 텐데 이 실꼬리들보다 앞으로 한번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실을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톡톡 톡톡 톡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튼튼하게 엄지와 중지 아니면 엄지와 검지 이용하셔서 꽉 붙잡아 주신 다음에 이 두 가닥의 실을 감아난 엄지에 감은 동그라미 고리를 만든 속으로, 고리 속으로 쏙 집어 넣어 줄게요. 이렇게 실을 잘 붙잡고 두 가닥의 실을 쏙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통과시켜 준 다음에 이 두 가닥도 아래쪽으로 내려서 엄지와 중지 이용해서 꽉 붙잡아 주시고 새로 바뀔 실, 새로 바꿔줄 실, 탈에 있는 긴 실로, 탈에 연결된 긴 실로 쭉 당겨주시면, 쭉쭉 이렇게 당겨주시면 튼튼한 매듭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이 매듭도 이렇게 쫙 힘을 주고 당기면 실이 끊어질지언정 매듭은 풀어지지 않겠죠. 이 매듭도 매듭에 바짝 가까이 실꼬리를 톡톡 끊어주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매듭만 남은 세 번째 방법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이게 지금 세 번째 매듭 묶은 거, 이게 두 번째 매듭 묶은 거, 이게 첫 번째 매듭 묶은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의 매듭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튼튼하고 견고한 매듭으로 실 연결 예쁘게 하셔가지고 멋진 작품 만들어 보세요. 실 잇는 방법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리네아님들 만날게요. 감사합니다.